자, 한 손에는 피켓, 한 손에는 촛불을 들어주십시오. 구호를 열 개를 연달아 외칠 겁니다. 다섯 개, 앞에 다섯 개는 피켓을 들고 외치고요. 마지막 다섯 개는 촛불을 들고 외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다 올라오시면 진행하겠습니다. 촛불 없는 분들은 핸드폰 플래시. 네, 핸드폰 플래시가 빛이 세더라고요. 아름답습니다. 네, 한쪽 손에는 촛불, 한쪽 손에는 피켓을 준비해 주십시오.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는 피켓을 들고 외치겠습니다. 자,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피켓을 들, 높이 들어주십시오. 탄핵이 추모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참사정권, 패륜정권, 윤석열을 탄핵하자! 핵폐기수, 투기공범, 윤석열을 탄핵하라! 해병대 수사외압, 윤석열을 탄핵하라! 도로조작, 국정농단, 윤석열을 탄핵하라! 자, 이번엔 촛불만 들고 함께 외치겠습니다. 강제징용, 판결 부정, 윤석열을 탄핵하라! 평화 파괴, 전쟁 선동, 윤석열을 탄핵하라! 국민 기만, 위장반성, 윤석열을 탄핵하자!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을 몰아내자! 국민의 명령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다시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자, 이제 앞에서부터 촛불 파도 타기 연속 다섯 번 가겠습니다. 다섯 번 가능하시죠? 자, 그러면 윤석열 탄핵을 향한 촛불 파도 타기 시작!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자, 뒤까지 쭉 가주시고요. 앞에는 한 번 더 출발하겠습니다. 파도 타기 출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촛불 파도 타기 출발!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좋습니다. 점점 익숙해지고 있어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촛불 파도타기 시작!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네, 쭉쭉 가고 있습니다. 뒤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촛불 파도타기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촛불 파도타기 시작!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자, 다 같이 촛불 높이 들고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